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엑세스바이오 어, 오랜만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엑세스바이오는 이제 일전에도 유튜브를 통해서 자주 소개를 시켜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어, 지난 일 분기 정말 놀라운 실적을 발표를 해주면서 요때 당시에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제 당시에 저희 함께 하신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도 요 엑세스바이오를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또 안겨드렸었는데요. 어, 잠시 추천드렸던 내역이랑 그리고 인증샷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보시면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엑세스바이오 사월 이십칠일 날 말씀드린 거죠. 요날 말씀드려가지고 이후에 쭉 급등이 나와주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뭐 이제 엑세스바이오 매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뭐 관련해서 엑세스바이오 참여하신 분들 인증샷 좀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확인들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엑세스바이오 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고요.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요분은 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 가져가셨고, 자, 엑세스바이오 요분도 수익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어, 요분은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나셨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세스바이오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가지고 가셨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저희 주식대가에선 수익 청산을 했고, 또 이후로도 이제 영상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당시에 영상에서 요 가격권, 그러니까 지난해 시월 달에 고점, 그리고 지난해 구월 달에 고점, 요 가격권 이상부터는 좀 어느 정도 분할 관점으로 좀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왔을 겁니다. 어, 이제 당시에 뭐 유튜브 댓글로 네가 뭔데 매도를 하라 말하냐 요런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도 계셨는데, 뭐 결과적으로 지금 주가는 뭐 지금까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고점이 얼마죠? 지난 사월 고점이 사만 삼천 원이었는데 지금 뭐 이만 원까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사월 고점 대비해서 주가는 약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온 그런 상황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만 잘 대응을 하셨다라고 한다면은 뭐 얼마든지 이런 불필요한 손실들은 줄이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추가적으로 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어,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 진입을 하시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주요 저항벽 구간에서 만약에 진입을 하게 된다라고 하시면은 어, 어느 정도 좀 대응을 하셔야지, 대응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은 투자금이 녹아나는 일밖에 안 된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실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이 이제 실적이 잘 나와준 날짜가 바로 요날이었어요. 요날이었는데, 요날 진입을 했다는 거는 사실 재료가 모두 주가에 반영이 된 상황에서 이제 진입을 했다라는 점밖에 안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노출이 된 상태에서 즉각 반응해서 올라타야 되는 것이지, 이후에 주가가 다 오르고 나서 특히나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주요 저항벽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는 거는 사실은 뭐 주식으로 돈을 벌기보다는 오히려 손해를 보는 그런 측면들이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혹 요렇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앞으로는 이런 매매는 절대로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라는 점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실은 이제 주식이라는 게 매도 타점이 더 잡기가 어려워야 하는데 어, 매수 타점부터 이렇게 어렵게 잡아버린다. 그러니까 다른 투자자보다 더 비싸게 매수 타점을 잡아버린다라고 했을 때 주식 투자가 이제 너무 어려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매매에 있어서는 좀 더 신중하게 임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 선정과 관련해서도 사실 이제 코로나 수혜 종목들에 대해서도 예전과 같은 기대감이 작용을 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기도 한데요. 어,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그런 가운데 이제 코로나 확진자는 눈에 띄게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전일을 기준으로 전 세계 일 일 코로나 확진자는 약 삼십만 명 수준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많이 나올 때는 하루에 팔십만 명까지 나와주었기 때문에 뭐 해당 수치가 얼마나 의미 있는 수치인지는 좀 이제 숫자만 보셔도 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로나 일 확진자가 급감함으로 인해서, 어, 현재 코로나 수혜 종목들 안에서는 기대감이 좀 많이 줄어드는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보통 주식이라는 거는 기대감의 상승세를 나타내기 마련인데 앞으로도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가 점진적으로 감소세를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기대감이 추가로 더 붙어주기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지금 현 시점에는, 어, 큰 기대를 하기에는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국내 코로나 진단키트 업체인 이제 씨젠만 하더라도 올해 이익 전망치가 하향이 되면서 많은 증권사들에서 목표 주가를 좀 하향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요. 어, 이제 우리 진단키트 업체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 value적인 측면에서는 뭐 저렴한 구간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향후에 전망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현재 매력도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런 투자 심리가 현재 저value에 위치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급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앞으로도 국내 진단키트 업체들은 어, 일단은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기에는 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시세가 나오는 구간에서는 줄 때 챙기는 전략이 좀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나마 좀 긍정적인 것은 우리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 분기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를 어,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일단 재무제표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재무제표 보시면은 이렇게 매출액, 영업이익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순이익도 확인 가능하시죠? 자, 일단은 지금 일 분기 실적이 절대로 적지는 않은 그런 실적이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이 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와주느냐에 따라서 다시금 좀 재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어, 일단은 지난 일 분기 실적만 반영을 했을 때 이제 피이알을 좀 계산을 해보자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이제 피이알은 간단하게 순이익분의 이제 시가총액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익 대비해서 주가가 얼마나 과열이 되어 있냐 혹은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냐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난 일 분기 실적만을 반영해서 피이알을 따져보자라고 했을 때 약 육 점 영육 배가 나오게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요 순이익이라는 수치가 더 높아진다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이라고 한다면은 요 수치는 이후에는 더 낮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이 뭐 상대적으로 좀 잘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요런 value적인 측면에서의 매력도는 더욱 높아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 대표 진단키트 업체인 씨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예상되는 전체 실적을 반영한 이 피이알이 현재 육 점 육공 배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일단 지금 현재도 value적인 측면에서 저렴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씨젠이라는 회사는 그간 정말 많은 현금을 벌어들인 회사이기 때문에 씨젠에 대해서는 어, 좀 더 value를 높게 줘야 된다라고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어, 이후에 이제 우리 엑세스바이오가 실적을 추가적으로 더 잘 내준다라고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수치가 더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후에는 가격적인 측면에 있어서 우리 엑세스바이오 쪽으로 좀 한 차례 부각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 분기 실적에 따라서 저평가된 진단키트 업체들 안에서도 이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으로 우리 엑세스바이오가 부각을 받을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어, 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주가는 다시금 좀 돌려주는 움직임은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향후 주가에 있어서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는 매우 중요한 그런 재료로 작용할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현 시점의 엑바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이 분기 실적까지는 한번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가 차트를 좀 보면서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자, 주가를 보시면은 주가는 장기간의 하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어, 이제 지난 사월 달 어, 이제 돌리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고 한 차례 상승이 나와준 다음에 눌림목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닝 서프라이즈에 힘입어서 이 차 상승은 좀 더 가파르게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현재까지 주가는 조정세를 나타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어, 이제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번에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직전의 저점, 그러니까 일 차 파동 이후에 저점 라인을 현재 주가는 훼손을 하지 않고 상방의 주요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현재 지지력을 나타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최근에 주가가 과하게 조정이 나온 감은 분명히 있지만 현재 상승 추세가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좀 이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에 말씀드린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측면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러한 저점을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움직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 이러한 움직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 같은 경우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추가로 이러한 가격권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추가적으로 좀 홀딩을 하시는 전략이 바람직할 것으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와주고 이제 우리 엑세스바이오의 주가가 좀 반응을 하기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이제 이번에는 좀 어느 정도 분할 관점으로 해서 매도를 해나가는 방식이 좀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조정세를 나타내는 구간에서 상단으로 다양한 가격권에 현재 매물대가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상단으로 이만 오천 원 가격권에서 한번 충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추가로 주가가 주-, 어, 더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약 삼만 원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오른다라고 했을 때에는 앞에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약 삼만 오천 원 이상에서는 충돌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직전에 대응을 못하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이번에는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하염없이 홀딩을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챙기는 전략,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익절을 하시는 전략이 좀 더 바람직한 대응 전략이 될 수 있으실 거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어, 이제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기다릴 수 있는 명분은 있는 주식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다만, 어, 과거의 고점에 대해서 집착을 하는 것은 결코 수익에 대해서는 도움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난해 코로나 우려감이 극에 달했던 시점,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강한 주가 상승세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뭐 이후에도 요렇게 강한 주가 상승세가 나타날 거야 라고 좀, 어, 기대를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좀 많으실 걸로 생각이 되는데, 하지만 이제 요런 기대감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은 그때그때 시장 환경에 따라서 계속 순환매를 나타낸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난해 주목을 받았던 섹터와 종목들, 그리고 올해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와 종목들이 좀 다 다르다라는 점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주식은 결국 시장을 잘 읽어야 하고 한 발 앞서가서 투자를 하셔야지만 이렇게 좀 수익을 크게 보시는 거지, 어느 정도 과거에 좀 많이 올랐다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오르는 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하시는 거는 절대로 수익에는 도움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엑세스바이오는 저희 주식대가에서 간간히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니까요. 어, 이후에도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시면서 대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신 이후에 추가적으로 올려드린 영상들 함께 시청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도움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주식 투자 어렵다라고 저희 주식대가로 도움 요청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어, 저희 주식대가 오시는 회원님들 정말 적은 비용 투자하셔가지고 많은 수익을 가져오고 계시는 중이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잠시 저희 주식대가 매매했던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일단은 커뮤니티에 올려놔가지고요. 커뮤니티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건데요. 추천드려서 수익 청산하고 또 이제 인증샷까지 같이 보내주신 내역들을 요 안에다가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종목 한 종목 좀 보자면은, 어, 일단은 참 좋은 여행 저희가 추천드려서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이제 요때 매수해서 요때 매도했다라고 이미지 올려드린 거고, 이렇게 인증샷들 보내주셨습니다. 자, 추천드린 날짜 그리고 종목명, 매입가, 목표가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요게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브이아이피 메신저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 좋은 여행 보시면은 이렇게 오십일만 원 정도 수익 가져가신 걸 확인할 수 있으시죠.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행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스트 코로나에서 가장 먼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섹터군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좀 기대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이제 아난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수익 청산했다라고 이렇게 좀 올려드렸는데요. 이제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날짜, 종목명, 매입가, 목표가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요날 매수해가지고 요날 매도한 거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 이제 로켓 관련 종목이죠. 마찬가지로 추천드린 날짜, 종목명, 매입가, 목표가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매매 참여하신 분들 뭐 수익 보면은 백이십만 원 정도 벌어가셨고요. 그리고 백만 원 정도 벌어가셨고 사십팔만 원 정도 벌어가셨습니다. 자, 참고로 이 영화테크 같은 경우에도 저희 주식대가에서 매매를 했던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알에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 주식대가에서 두 번 수익 청산 완료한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추천드린 날짜 확인 가능하시죠? 에이치알에스, 이런 원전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십구 퍼센트 수익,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 삼백십만 원 정도 수익 가져가셨네요. 그리고 이렇게 에이치알에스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참여해 주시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셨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으로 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입가, 목표가, 손절가를 잡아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다른 리딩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주식대가에 가입해 주신 회원님들께서 이제 고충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다른 쪽에서는 이제 손절가를 안 잡아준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들이 엄청나게 마-, 많이 물려가지고 저희 주식대가로 오시는 분들 많으신데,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이렇게 매입가, 목표가, 손절가 잡아드리고 있고, 어, 단기 승률은 저희가 지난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열 종목 중에서 아홉 종목 정도가 나와줬는데, 아무래도 최근에는 어느 정도 시장이 좀 불확실한 측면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는 열 종목 중에서 한 일곱 종목 정도 수익 청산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주식대가는 스윙 종목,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중장기 종목에 정말 강한 회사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주식대가에서 대표적으로 수익을 많이 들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저희 주식대가의 모든 회원님들께서 다 매수하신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잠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유바이오로직스 제가 기관 엔디알을 참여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기관 엔디알 당시에 좀 브리핑 드린 내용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정말 길죠? 이렇게 기관 엔디알 참여하면서 당시 이제 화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 유바이오로직스 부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뭐 날짜 보시면은 이렇게 이월 삼일이시죠? 이월 삼일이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정말 장문의 브리핑을 제가 함께 하시는 회원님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관련해서, 어, 유바이오로직스 차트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유바이오로직스 이제 이월 삼일이 언제냐 하면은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laughs> 말씀을 드린 거죠. 뭐 저희 주식대가 공식 매입 기간이 요 기간이었거든요. 요 기간 동안 함께 하시는 모든 회원님들께서 다 매수하신 그런 종목인데, 뭐 이때 당시에는 주가가 왜 이렇게 빠지냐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후에 시원하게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당시 저점이 만 칠천 원 구간이었는데 약 육만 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희 주식대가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많이 수익이 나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유바이오로직스 청산 당시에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보시면 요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오월 십팔일 날 청산을 했는데, 유바이오로직스 현재가 전량 수익 전환 잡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말씀드렸는데 바로 요날이었어요. 요날 이렇게 말씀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후에 장대 음봉이 발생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관련해서 함께 참여하신 분들 인증샷 보여드리자면요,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백사십 퍼센트 수익 이천팔백만 원, 자, 유바이오로직스 백삼십칠 퍼센트 수익, 자, 사백칠십만 원 수익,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백십육 퍼센트 수익, 자, 그리고 육십일 퍼센트 수익, 백이십삼 퍼센트 수익. 자, 요분은 수익률은 낮으신데 수익금은 좀 많이 가져갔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들 가능하시죠? 요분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구 퍼센트 수익 나셨네요. 거의 한 천만 원 정도 벌어 가셨고, 어, 일단 유바이오로직스는 저희 주식대가에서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 정말 많은데, 어, 일단은 저희 커뮤니티에 올라왔으니까요. 추가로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커뮤니티 가셔가지고 확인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결과적으로 주식은 다들 돈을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걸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시장 흐름을 좀 잘 못 읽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좀 몇백 프로씩 수익 내는 게 사실 좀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혹 지금 주식을 하면서 수익이 아닌 손실을 보고 계시다라고 한다거나 이렇게 좀 높은 수익을 창출해 보겠다라고 하시면은 뭐 앞에 보여드린 회원님들처럼 이렇게 수익을 뭐 얼마든지 챙겨드릴 수 있으니까요. 뭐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이용, 요금 정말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요금이 현재 두 달에 오십만 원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오십만 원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여기다 저희 제휴증권사까지 이용하시면은 두 달의 기간을 무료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신 거죠. 그럼 하루에 사천 원, 하루에 커피 한 잔 가격도 안 되는 금액인데 하루에 <laughs> 커피 한 잔 가격도 안 되는 금액 투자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스윙 종목들은 저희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뭐 기업 탐방도 하면서 이렇게 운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현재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셔가지고 올해 이제 유월 달인데 올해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이렇게 크게 수익을 챙겨보시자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어, 일단 엑세스바이오 앞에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지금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좀, 어, 보여집니다. 사실 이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도 저희 주식대가에서 한번 매매를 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때 당시 한번 추천을 드려가지고 한번 수익 안겨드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계속 매도 의견을 드렸던 그런 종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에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기다릴 수 있는 일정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어, 말씀드렸듯이 우리 엑세스바이오의 value적인 측면, 그러니까 가격적인 측면에서 좀 더 매력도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는 일단은 좀 더 지켜보시고 이후에도 저희 주식대가에서 대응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의 대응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셨다가 이후에 추가적으로 올려드린 영상들 시청하시면서 대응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엑세스바이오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